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강남구 신사동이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 메인길에서 바로 이면 쪽에 있는 보시다시피 코너 건물이고요. 아시다시피 이 신사역 일대로 가로수길 주변으로 건물의 매매 금액이 정말 정말 많이 올랐고 정말 정말 비싼 금액의 실거래가 이루어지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의 평당 매매 금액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해당 건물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방금 이 신사역이나 이 가로수길 일대로 건물 가격이 정말 정말 비싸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건물을 투자 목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신사동 일대입니다. 누구라도 이 신사동 일대가 좋아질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듯이 이 신사동 일대 이 소유주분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듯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일대로 건물 가격이 정말 비쌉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이 유튜브 상에 신사동 일대에 괜찮은 건물들이 있지만 평당 매매 금액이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 상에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도 있었는데 오늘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소개를 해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해당 건물의 위치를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해당 건물의 컨디션을 안내해 드리고 세부사항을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이고요. 이 전면에 6m 도로와 측면에 4m 도로를 낀 코너 건물입니다. 이 전면 쪽으로는 모두 상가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와이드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 측면 쪽에 이제 건물의 주출입구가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현재 명도가 모두 완료된 상태로 해당 건물을 매입하는 즉시 리모델링 공사가 가능하고요. 현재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서 엘리베이터는 필수로 설치를 해야 되는 컨디션입니다. 해당 건물은 각 층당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한 30평 전후가 되고요. 지하층 같은 경우에는 한 44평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후면 쪽에 주차가 가능하고 이렇게 전면에 주차를 몇 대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건물의 이제 전면 모습이고요. 해당 건물은 1991년에 지어진 건물이고 현재도 뭐 건물 임대 놓는데 컨디션은 크게 문제는 없지만 리모델링을 하시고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신다면 정말 높은 임대 수익과 안정적인 집가 상승을 무조건 기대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네, 제가 해당 건물이 가로수길 이면에 위치하고 있다고 설명드렸는데 제가 가로수길로 이동하면서 이곳 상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 이제 가로수길이 나오게 되는데 이 뒤쪽으로 오래전에는 모두 주택이었습니다. 빨간 벽돌이 있는 주택이었는데 현재 이곳에 상권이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주택들이 모두 없어지고 커피숍이나 옷집이나 음식점 같은 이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다들 아시듯이 이 가로수길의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공실이 많이 있는 상태지만 이 가로수길 이면에 세로수길이나 이쪽 상권으로는 공실도 없고 유동인구도 정말 정말 많은 곳입니다. 네, 해당 건물에서 걸어서 1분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저기 앞에 보이시는 도로가 이제 신사동 메인 가로수길입니다. 이쪽 신사동 메인 가로수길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 정말 비싸고요. 매매 금액도 정말 정말 비싼 골목입니다. 네, 이곳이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 메인 길목이고요. 해당 건물에서 이 신사동 가로수길까지는 걸어서 1분도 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해당 건물의 세부 사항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주소는 강남구 신사동 554-2번지고요. 이곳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전면도로 6m, 측면도로 4m를 끼고 있는 코너 건물이고요. 신사역과 압구정역에서는 도보 12분이 소요됩니다. 대지 면적은 66.4평이고 현재 건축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로 총 연면적이 196평이고요. 현재 건축물이 용적률 229%로 지어졌기 때문에 용적률 29%가량 연면적 이득을 본 건물입니다. 그래서 해당 건물은 신축하시는 것보다는 리모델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해당 건물의 매매 금액은 125억 원, 평당 매매 금액은 1억 8,800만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물 전체 명도가 완료되어 있어서 매입하는 즉시 리모델링 공사가 가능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신사동 가로수길 바로 이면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영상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이 신사동 가로수길 인근으로 정말 정말 좋지만 금액이 너무 비싸서 제가 유튜브에 소개를 해드리지 못했었는데, 해당 건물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매 금액이 125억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해당 건물도 최초에는 140억 원에 매매가 진행 중인 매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매매 금액 15억 원이 조율되어서 현재 125억 원에 진행되고 있는 매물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 1억 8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되어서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은 위치이고요. 평일 저녁이나 주말에 이곳 일대를 한번 와보시면은 가로수길 메인길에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만 해당 건물이 있는 쪽으로는 이 젊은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 주변으로 주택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데 얼마 남아있지 않은 건물들도 계속해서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고요. 앞으로 이곳이 젊은 사람들이 밀집될 수 있는 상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해당 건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세부적인 사항, 리모델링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선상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